오늘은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의 factor, 인수분해를 하겠습니다. 중3에서 우리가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x 플러스 y, x 마이너스 y라는 합차 공식에 의해서 구할 수가 있는데, 오늘 하고자 하는 것은 초등학생들도 이해할 수 있도록 사각형의 넓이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X제곱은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의 넓이가 됩니다. x제곱은 x 곱하기 x이기 때문에 y제곱은 y 곱하기 y입니다. 그래서 그 정사각형 안에 한 변의 길이가 y인 작은 정사각형을 그려서 그 부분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 나타내는 사각형은 초록색 부분으로 둘러싸인 사각형의 넓이를 말하는 겁니다. 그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이 사각형 부분을 다시 분할을 해주겠습니다. 그래서 1번, 2번, 3번, 4번을 했는데 이렇게 본다면 2번의 세로 부분이 전체 x에서 y를 뺐으니까 x-y가 될 거고요. 여기는 그대로 y가 되겠죠. 자, 그리고 3번 부분도 이 부분은 y가 되고 이 부분은 x-y가 되니까 이 부분, 이 사각형의 2번 사각형에 해당되는 이 부분을 이 아래쪽으로 옮겨서 본다면 가로 부분이 x-y, 이 부분, 세로 부분은 y가 돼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사각형을 붙여주게 됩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구하고자 했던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라는 이 식은 전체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에서 그 안에 있는 작은 정사각형의 넓이를 빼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큰 정사각형 1, 2, 3, 4의 넓이에서 4번 부분을 뺀다. 그러면 4번 부분이 캔슬 되겠죠. 그래서 1번, 2번, 3번 이렇게 넓이가 됩니다. 그렇다면 아하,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의 넓이라는 부분은 이 빨간색 부분의 넓이가 되겠구나. 아까 했던 이 초록색 부분이나 요 빨간색 부분이나 넓이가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빨간색 사각형의 가로 부분은 x-y, 여기가 y였고 전체가 x였으니까 빼면 x-y, 세로 부분은 x 플러스 y. 그래서 이 사각형의 넓이는 x-y, x 플러스 y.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x 플러스 y와 x-y의 곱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왜 이렇게 굳이 플러스 마이너스를 바꿔서 여기하고 바꿔서 썼냐면 중3 때 우리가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합차 공식에 의해서, 근데 합차 공식은 요 밑길이의 합, 밑, 앞, 밑에서의 차, 그래서 합차 공식입니다. 그래서 습관적으로 합을 먼저 앞에 썼습니다.